같이 가시죠.
가야 돼, 가야 돼,
가야 돼, 가야 돼. 자, 어떤가요? 저희 팀원들 나쁘지 않죠? 근데 아직 마지막 퍼즐 조각 한 명이 남아 있어요. 바로 여러분입니다. 이제 저희와 함께 팀이 돼서 일본으로 함께 갈 매니저님이 필요해요. 지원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왜 저희와 함께 팀원이 돼서 일본을 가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열정을 가득 담아서 30초에서 1분 정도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영상을 올리시고 나서 스토리로 저를 태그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그 스토리를 다시 태그할 건데 그러면은 지원이 완료됩니다. 그 중에서 한 명을 저희 팀원들과 상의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팀원들과 함께 일본으로 갈 매니저님 많이 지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저희 팀원과 함께 갈 매니저님을 구합니다. 자, 같이 가시죠. 자,
<laughs> 아니 몰래 카메라 아니야.
같이 가시죠.
가야 돼, 가야 돼,
가야 돼! 가야 돼!
같이 가자.
들어와! 자, 같이 가시죠. 수성이 한번 해주세요.
같이 가시죠를?
좀 더 모여야 될 것 같아요.
자, 매니저님.
앞으로.
어떻게 하는 게 알라나?
말씀해 주세요.
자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같이 가시죠.
가시죠!
같이 가시죠. 가자, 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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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, 가야 돼!
하면 돼? 네, 저희와 함께 일본 그 투어 이름 뭐지? Glory Back to Glory.
Back to back to.
네, 저희와 함께 Back to the Glory 함께 해주실 서포터, 아 뭐지? 좀 미안해.
자, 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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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
다시 다시.
저희와 함께 해주실 Back to the Glory 매니저님, 그분이요. 자, 다음.
자, 저희와 함께 갈 Back to the Glory 매니저를.
네.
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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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 자, 저희 매니저님 구하고 있습니다. 많은 신청해 주세요.